세 개를 제물로 세 가지의 절망.
세 가지의
절망이요. 새롭고 강력한 힘을 절대 강림시켜라! 번호 빵구미와 젤리와 함께합니다. 오늘 업데이트된 거 위주로 좀 하려고 합니다. 업데이트된 거. 여러분들이 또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나 그런 걸 이제 좀 보여주기 위해서 할 텐데, 일단은 워밍업, 워밍업 기왕신. 자기 자신에게 절망해버린 절망의 마신.
내 이름은 아포리아, 절망의 파수꾼.
절망의 파수꾼입니다. 가볍게 한번 해볼까? 기왕신!
어리석은 희망을 끊어주겠다. 간다! 인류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 널,
널 제물로 삼아야겠다!
난 세상의 킹이 될 것이다. 킹으로서 세상에 도전할 것이다.
듀링 입문하기 좋은 시기요? Selection box라고 있는데 그거 할 때 하면 좋거든요. 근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무 때나 하면 돼요. 아무 때나.
나와라! 몬스터를 일반 소환.
와라. 싱크로로 도전해온다고?
풍래왕 와일드 와인드.
나 기왕신이야.
나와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와라 레드 라이징 드래곤.
레드 라이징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몬스터를 특수 소환.
그래 힐해. 많이 힐해라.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뭐지? 인피니티 드래곤인가? 데스 드래곤. 얘가 스틸을 잘해요.
카드를 엎어놓지. 자, 공격해라.
네가 매달리는 어리석은 희망을
끊어주겠다. 드로우.
드로우!
저 리버스가 뭐지? 저 리버스가 뭐냐에 따라 좀 다른데.
나는 지속마법
기왕 창출을 발동! 이것만 잘하면 턴킬각 보고. 잠깐만, 킹이 함정을 못 쓰지? 안전하게 할 거면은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인데 데몬즈 체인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와이젤 인피니티 가자. 나와라!
나와라!
기왕병창 오블리가도! 여기다 맞겠어?
기왕병창
오블리가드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파괴하고
덱에서 기왕 몬스터 두 장을 특수 소환한다! 나와라!
나와라!
기왕병 그라네라인! 스키에라인!
묘지로
보내진 오블리가드의 효과 발동!
이 턴의 end phase,
너에게 데미지를 준다! 그 이 순간
기왕제는 자신 필드의 몬스터가 효과에 의해
파괴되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합체하라!
합체하라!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 감히 이 기황제 앞에서 싱크로로 도전해올 줄이야.
기황제 와이젤의 효과
발동! 싱크로 몬스터를 흡수한다!
싱크로
앱소프션! 쪽! 아니 어딜 건방지게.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다음 일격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새로운 미래가 시작될 것이다.
기황제
와이젤의 공격! 스테인리스 스틸 슬래시!
이 기황제 앞에 감히 싱크로로 도전해올 줄이야. 바로 그
이게 바로 절망으로 향하는 문.
문.
내게도 맛보게 해주지.
내가, 쓴맛을!
내가 맛본 절망의
싱크로만 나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싱크로만. 요새는 융합이랑 엑시즈가 너무 많아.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 한 번씩 잊지 마세요. 빔 삐비빔 띠리리 띠 띠 띠리리. 트라미드 냄새. 선공. 첫 턴 사기 잘 치면 돼요.
잔재주는 부리지 않는다.
이건 그저 순수한 듀얼!
내가 느꼈던 절망을 이 듀얼을 통해 전부 너에게 느끼게
안 나오네. 해주겠다!
자, 나하고 게임을 하자.
듀얼!
듀얼!
나의 턴! 나는
지속마법 기왕 창출을 발동! 가져올 카드는 물론 오블리가도.
카드를 덮어두겠다. 나와라
기왕병창 오블리가도!
기왕병창 오블리가드의 나와라
효과 발동! 기왕병 그라네라인! 여기서 끝이 아니지.
묘지로 보내진
오블리가도의 효과 발동!
이 턴의
End phase! 너에게 데미지를 준다.
기황제는 자신 필드의 몬스터가 효과에 의해 파괴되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합체하라.
합체하라.
기왕치
와이젤 인피니티! 무려 백오십 데미지다. 오십, 오십, 오십. 벽도 엄청 많죠. Turn end.
아직 멀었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요신슈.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 몬스터로 공격한다.
공격 선언 시
절망하지 않겠다.
절대로! 함정 카드 발동! 카오스 인피니티!
태!
공격 표시 돌리고. 못 때리는구나. 몬스터가 나와가지고.
나와라 기왕병 스케라인.
이거 치든가. 어차피 엔드에.
자, 간다.
이걸 치네.
몬스터로 공격한다.
기왕병
스케라인의 효과 발동!
덱에서 기왕병
기왕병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가져올 카드는 오블리가도.
나와라
기왕병창 오블리가도. 세트 어차피 겉에도 풍임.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으.
기왕병
스케라인의 효과 발동!
덱에서
기왕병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아.
나와라!
기왕병 스케라인! 대갑축 감사합니다. Thank you.
몬스터 효과 발동!
자, 겉에도 풍이에요.
몬스터 효과 발동!
어떡하죠?
내 차례는 끝이야.
나의 턴!
겉에도 풍인데 어떡하지?
드로우!
이걸로 할 수 있나? 늑대로 파괴하자. 아, 그럴까? 멍멍이로 없애자. 기계를 멍멍이로 만든다.
나와라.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파괴시 와이젤 인피니티도 소환 가능. 촉. 기계가 아닌데.
몬스터 효과
발동! 엑시즈 소재를 하나 제거하고 나를 파괴하고 겉에도 풍을 파괴.
이것이 절망이다.
이 순간 자신 필드의 몬스터가 효과에 의해 파괴되었을 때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기왕제는
합체하라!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 저쪽. 자, 손에서 일단 그 이상한 게 있을 거야. 그 이상한 돌덩이. 그거 어떻게 막지? 일단
기왕병챔
오블리가드의 효과 발동!
이 카드를
파괴하고 덱에서 기왕병 몬스터 두 장을 특수 소환한다! 촉촉.
나와라!
기왕병 크라네라인!
나와라!
기왕병 와이제라인! 기가기간 토하긴 좀 해. 엑시즈 소환!
나와라.
나와라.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하나 버리고 가져올 카드는 와이젤 인피니티 싱크로 앱서푸션.
나와라!
기왕병 와이젤 라인! 소환만 해두죠. 어차피 못 때려요.
배틀이다! 기왕제 와이젤의 공격!
데드섭?
스테인리스
스틸 슬래시! 와라 돌덩이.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
게이트로이드!
몬스터 효과 발동!
뿜!
이제부터가 진짜야.
짤 데미지 받으시고요.
난 이걸
간다! 내 차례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아, 요슌슈 너무 빡쳐요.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겸 이태도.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반강편으로 드로우를 보겠다.
그만둬. 다시 한번 내게 절망을 주려는 거냐?
몬스터 효과 발동!
올려라.
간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한다!
굳이 막아야 되나? 열받으니까 막을까? 꼴받으니까 막아.
기왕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이 카드를 패에서 특수 소환할 수 있다! 와이젤 인피니티를 먹어버리고 진화해라.
합체하라!
기황제 와이젤 인피니티 싱크로 앱서푸션! 쪽.
효과 발동.
이 카드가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때 상대 몬스터의 한 장의 공격을 봉인한다! 통제. 카이트 하나라고 치면 막을 수 있어요.
발동!
두 대로 죽이겠습니다.
몬스터 효과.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매달리는
어리석은 희망을 끊어주겠다.
드로우!
그렇지. 스킬 액세스!
너에게 있는 건
칠흑 같은 절망뿐이지. 보여주고 묘지에서 한 장씩 가져온다. 그리고 나와라. 세 개를 제물로 세 가지의 절망.
세 가지의
절망이여, 새롭고 강력한 힘을 절대 강림시켜라!
절망의 마신,
마신, 기왕신, 마시니클 인피니티! 음. 감당할 수 있겠나? 강림.
졌지만 후회는 없어. 멋진 듀얼이었어.
마음이 아픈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어리석은 희망을 품지. 이게 절망의 마신, 기왕신, 마시니클 인피니티입니다. 즐거운 듀얼이었다고.